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영업정지 구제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영업정지를 제일 많이 당하는 곳이 호프집이고 그 다음은 음식점입니다. 술을 파는 곳에서 영업정지를 많이 당하는데 이유는 미성년자들이 와서 술을 먹고 나중에 신고 혹은 적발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요즘 같은 시국에 호프집을 운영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호프집은 밤에 장사하여 돈을 벌기 때문에 영업시간이 정해져 버린 지금은 아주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업정지 처분을 받게 된다면 앞으로 어떻게 운영해야 하는지 한숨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우리 법을 따르면 위와 같이 영업정지와 같은 행정처분을 받은 경우 영업정지 행정심판으로 인하여 행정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행정청으로부터 받게 되는 행정처분은 2개월 영업정지 처분입니다. 2회 적발 시에는 3개월 영업정지 처분, 3회 적발 시에는 영업정지가 아닌 취소 처분을 받게 됩니다. 형사처분은 정식 재판 절차를 거쳐 분쟁이 생길 수 있고, 행정처분은 영업정지 행정심판과 행정소송 절차를 거쳐 그 위법 부당성을 따져볼 수 있습니다. 행정심판은 구청 등 처분청으로부터 처분 결정문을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청구를 해야 한다는 점 알고 계셔야 합니다. 행정심판은 청구 시에 집행정지 신청을 동시에 해야 하기 때문에 신중하면서 조속히 처리를 해야 합니다. 행정처분 절차는 처분청에서 사업주에게 의견 진술의 기회를 주고 이 기간이 끝난 후 행정처분을 내리게 되며, 미성년 주류 제공 행정심판은 영업정지 행정처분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 처분이 있는 날로부터 180일 이내에 제기해야 합니다. 정식재판 등 형사처분의 부당성을 제기하여 벌금형이 아닌 기소유예 처분 이하의 가벼운 처분이라 해도 행정심판 청구 시 매우 중요한 구제 요건이 되기 때문에 조사 과정에서 신중하게 대처를 해야 할 텐데요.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